피청구인 측 계엄 선포 행위와 관련해서 피청구인 측은 계엄 선포가 문서로 이루어졌는지, 국무회의록이 작성되었는지, 구체적 국무회의 개최 시각, 장소, 참석 인원 등 내용과 관련해서 행정안전부에 대한 사실조회 신청 등을 통해서 밝히기로 하셨는데요. 아직까지 이와 같은 증거 신청을 하지 않고 있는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? 행안부의 사실조회 신청을 통해서
아니, 사실 그 문서청구 촉탁이 지금 국무회의에 대한 문서청구 촉탁이 기존에 청구인 측에서 한 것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그 해제에 관한 그 문건이 있고, 그래서 그 회의록 작성과 그 부서 여부에 대해서 행안부에서 사실조회 신청을 하겠습니다.
예, 그러니까 그 부분을 지금 안 하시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예, 그러면 그걸 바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추가로 하겠습니다.